천오백구십칠 년 억울한 모함을 받고 옥에 갇힌 이순신 장군. 풀려난 뒤 군복도 없이 베개 하나로 전쟁터로 향합니다. 이 시기에 원균이 삼도수군 통제사로 임명되어 조선 수군을 지휘하게 됩니다. 원균은 일본군의 동향을 파악하고 출전했으나 좁은 칠천량 해협으로 무리하게 진입하게 됩니다. 일본군은 조선 수군을 포위해 기습했고 조선 수군은 제대로 응전하지 못한 채 대부분의 함선이 침몰했습니다. 경상 우수사 배설만이 전선 열두 척을 이끌고 퇴각해 남은 함선을 보존하게 됩니다. 나라가 무너지기 직전 백성들이 원했습니다. 이순신은 다시 삼도수군 통제사에 제수되었습니다. 그러나 그에게 남은 함선은 단 열세 척. 겁먹은 병사들, 무너진 백성의 마음을 용기와 희망으로 다시 그들을 일으킵니다. 조류가 빠르고 협소한 명량 해협. 이순신 장군은 불리한 전력을 극복하기 위해 지형과 조류를 이용할 전략을 세웁니다. 적선 백삼십 척, 아군 열세 척. 불가능에 가까운 전투가 시작됩니다. 이순신 장군은 가장 앞선 배에서 북을 치며 돌격합니다. 조선수군의 맹렬한 공격과 빠른 물살에 혼란에 빠진 일본군, 서로 충돌하며 침몰하는 적선들. 조선 수군이 열세 척의 배로 완벽한 승리를 합니다. 명량해전은 극한의 열세 속에서도 이순신 장군의 탁월한 전략, 리더십, 그리고 조선 수군의 분투가 만들어낸 기적 같은 승리였습니다. 이 전투는 임진왜란의 향방을 바꾼 결정적 계기가 되었으며 조선 수군과 이순신의 위대함을 대표하는 역사적 사건으로 기록됩니다.